안녕하세요. 집블리 김소장입니다. 여기는 해운대 신축 오피스텔 이천이십오 년 일월 입주를 앞둔 라센트 스위첸입니다. 사전 점검일에 찍은 영상이고요. 해운대 중동역 역세권에 위치한 전세대 방 세 개 팔일팔사 타입으로 이뤄진 단지예요. 지금 보시는 타입은 팔사비 타입으로 거실 양면창 모두 바다 조망과 city view가 너무나 아름다운 곳이고요. 입주가 일월이라 실물도 일월부터 보실 수 있고 현재 매매, 전세, 월세 모두 가능하고 매매는 계약금 포기, 부가세 환급 조건으로 급매물이 있습니다. 팔사비 타입은 아일랜드 테이블이 있고 세련된 터치형 빌트인 냉장고가 있습니다. 옆으로 수납장과 오븐, 인덕션이 있고요. 바닥은 타일로 된 호실과 마루로 된 호실들이 있어요. 에어컨은 거실과 모든 방에 배치되어 있고요. 여러 곳에 수납장이 있습니다. 주방 쪽으로 창이 있어 환기시키기 좋고 거의 모든 호실이 거실 양면창으로 개방감이 좋습니다. 방 세 개 중 안방이고요. 안방은 반듯하고 앞베란다가 있습니다. 앞베란다에 빨래 건조대가 있고요. two bay 타워형으로 거실 조망과 동일합니다. 전세는 현재 최저가 삼억 오천 시작이고요. 월세는 최저가 삼천에 백오십부터 시작입니다. 안방 내부에는 드레스룸 팬트리와 화장대, 그리고 샤워 부스와 화장실을 분리해 뒀고요. 타입별 안방 드레스룸은 사이즈가 좀 다르고 더 넓은 호실들도 있어요. 욕실 옆으로 세탁기와 건조기가 들어갈 수 있는 세탁실 공간이 있고요. 세탁기랑 건조기가 둘 다 들어가는 사이즈라 더욱 좋습니다. 작은 방들도 창이 매우 커서 채광이 좋고 해운대 바다도 이쁘게 보이네요. 그리고 라센트 스위첸은 생각보다 세대 간섭 없는 라인들이 많아서 조금 더 좋았고요. 세 번째 방도 동일하게 창이 크고 해지는 저녁에 더 아름답겠어요. 현관에는 중문 옵션이 있습니다. 그리고 현관 팬트리는 나란히 두 개가 있고요. 라센트 스위첸 급매물이 있어 매수하시는 분들께는 조건이 아주 좋고요. 계약금 포기에 부가세 환급 조건입니다. 전세 월세도 첫 입주라 깨끗하고 전입되는 조건 좋은 매물들 많이 있습니다. 중동역 역세권에 위치한 라센트 스위첸 관심 있으시면 많은 매물 보유 중인 현장 부동산, 빛나부동산으로 언제든지 문의주세요. 감사합니다.